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히브리어 성경 한 절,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계속 읽어 나가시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12절과 13절을 같이 읽었는데 전쟁터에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집안 이야기로 초점이 이동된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다시 그 시각에서 계속 이야기가 이어가는데 오늘 14절부터 16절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먼저 14절 저와 함께 읽어봅시다. ודוד הוא הקטן ושלושה הגדולים הלכו אחרי שאול. 자, 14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드디어 다윗의 이름이 등장하죠. 다윗, 그는 הקטן, 여기서 קטן은 작다라는 뜻보다는 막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가장 작은 사람, 막내였다. 그리고 שלושה הגדולים, 다 자란 사람, 다 큰 사람, 어른 셋은 הלכו 갔다, אחרי שאול, 사울을 뒤따라갔다. 여기서 앞선 절에서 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더 하고 있죠. 계속 했던 이야기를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서로 다른 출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여지가 있습니다. 15절 같이 읽어봅시다. ודוד הולך ושב מעל שאול לרעות את צאן אביו בית לחם. 자, 요것은 앞선 장의 이야기를 다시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הולך 갔다, 가고 있었다, 뭐 이제 지속을 나타내니까 분사 오에가 왔죠. 그리고 שב, שב 이것도 분사입니다. עין וו, עין יוד עין וו 동사의 칼형의 분사는 완료형하고 같다는 것을 초급 문법에서 배웁니다. שב 가고 שוב니까 되돌아오고 있었다. מעל 누구에게서? 샤울, 사울에게서. 그러니까 앞선 장에서 다윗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고 난 뒤에 사울의 왕궁에 들어가죠. 악령에 시달리는 사울을 음악으로서 치료해주는 그런 시종으로 들어가게 되었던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는데 왜 왕궁에 계속 있었던 것이 아니라 왕궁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무엇을 하기 위해서 לרעות, 자, 전치사와 함께 쓰였으니까 부정사 연계형일 텐데 부정사 연계형 가운데 이렇게 오트로 끝나는 부정사 연계형은 라메드의 동사죠. 라메드의 동사죠. 그래서 라아, 목양하다, 방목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무엇을 쏜, 뭐 양떼나 염소떼, 그 정도 크기의 가축떼를 쏜이라고 하죠. 가축떼를 방목하기 위해서 누구의 아비브, 그의 아버지 가축떼를 방목하려고 돌아왔다는 거죠. 어디로? 이제 베틀레헴, 요 지명만 나오지만 방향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다. 다시 16절에서 초점이 전장으로 옮겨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ויגש הפלישתי השכם בהערב ויתעצב 40 יום. 자, 먼저 동사부터 보겠습니다. ויגש 했는데 여기 기멜 안에 나게시가 있어서 페눈 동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נגש, 다가섰다, 나섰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나섰다, הפלישתי, 그 블레셋 사람이 나섰다. השכם 이러면 여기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שכם의 히필 부정사 절대형입니다. 부정사 절대형이 여러분 초급 문법에서는 대부분 정동사 앞에서 정동사의 뜻을 강조하는 것 용법으로 쓰인다 이렇게 배우셨을 텐데 여기서는 특별한 용법이 쓰입니다. שכם 그러면은 명사로 어깨죠. 등짐을 지우다라는 히필로는 등짐을 지우다라는 뜻이 있고 그것이 이 중동 지방에서는 길을 나서기 위해서 등짐을 지우는 것은 매우 일찍 이른 아침이죠. 그래서 이른 아침에 일어나다 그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השכם 요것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그리고 הערב, 이것도 ערב 동사의 히필 부정사 연계형 요것과 같은 용법으로 쓰여서 저녁에, 저녁이 되었을 때 이른 아침부터 저녁에 이르기까지 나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은 일종의 대조제유법, 메리즘이라고 하는 대조제유법입니다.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 무렵 양쪽 극단을 해서 계속해서라는 뜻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내 종일토록 나서서 יצב 동사의 이거 התפעל형입니다. התפעל, 스스로 섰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서서 섰다는 거죠. ארבעים יום, ארבעים 그러면 수사로 40이고 יום은 단위로 날입니다. 40일 동안, 40일은 굉장히 충분한 날, 이런 뜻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 왕궁으로 드나들면서 막내로서 여전히 아버지 이새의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전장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17절부터는 이새가 또 다른 이야기를 다윗에게 전해주죠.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